제가 신학교 다닐 때 친구들과 함께 멘토 선생님에게 삼 년간 성령님의 훈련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 부분에 귀한 모델이셨고 지식의 은사도 탁월하셔서 우리가 무슨 기도를 하는지 다 아실 정도였습니다. 깜짝깜짝 놀랐는데 그 선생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예언해 주셨는데 저에 대해서는 십자가를 증거하는데 한쪽이 절고 있다, 그런 말씀을 해 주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삼십육 년이 지난 지금 실제 건강이 안 좋아서 왼쪽 편이 저리는 그 예언의 말씀이 실제 임하는 사건을 통해서 삼십육 년 만에 그와 같은 어, 말씀이 이루어지는 사건을 통해서 많은 교훈과 경성함을 얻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고난을 직접 주시는 것은 아니지만 허락하십니다. 왜 이와 같은 어려움을 허락하시고 또 지속하게 하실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그 이유를 알기 전에 우리가 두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어려움, 고난이 올 때 피곤하거나 연약해서 낙심하고 절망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유익을 위함인데 그와 같은 고난을 통한 유익을 얻으려면 낭망하고 절망하면 안 되고 피곤해서 연약하면 안 되고 힘을 내서 그 고난을 잘 소화하고 고난을 통한 유익을 잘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발, 어, 인생이라고 할 수도 있고 사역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 발을 위하여 고른 길을 만들어서 고침을 받게 해야 됩니다. 재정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과거와 같은 방식의 재정 관리를 하면 안 되죠. 변화를 받아서 새롭고 곧은 길을 만들어야 됩니다. 건강에 문제가 생겼으면 과거와 같은 건강관리가 아니라 변화를 주어서 새롭게 곧은 건강관리, 영성, 또 사역, 가정, 또 일터에서도 문제가 생겼으면 과거 방식을 고수하면 절대 안 되고 새롭게 곧은 길을 만들어야 고침을 받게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먼저 우리 삶에 잘못된 것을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고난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점검하고 곧은 길을 만들어 고침을 받게 하십니다. 연약하여 피곤하지 않기 위하여, 낭망하지 않기 위하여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 아버지심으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모두 징계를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겁니다. 안 받는 사람이 없습니다. 형태와 시기는 다를 수 있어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징계도 허락하십니다. 왜요? 우리 삶의 변화, 또 곧은 길을 만들게 하시기 위해서.
자녀가 잘못하면 자녀를 정말 사랑하는 부모님이라고 한다면 근실이 징계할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해 주심으로 징계를 받게 하시는데 나만 아니라 모두가 받게 됩니다. 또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는 구름과 같은 허다한 증인들이 우리를 목도하고 응원하고 있다. 낭망하지 마라. 절망하지 마라. 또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잘못된 것을 드러내고 큰 회복의 역사로 함께해 주시려고 바른 길을 만들게 하시려고 인도해 주시니까 낭망하고 절망하지 말고 미련하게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해서 우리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는 주님의 섭리 가운데 거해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베드로 후서 말씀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해주셨는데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더하라. 바로 믿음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시고 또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으로 소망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시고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사랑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시고 이와 같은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에 참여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맡기실 일을 잘 감당하게 하기 위하여 준비된 그릇으로 우리를 만드시는 과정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징계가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낭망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주님을 경외함으로 참는다면 연단받은 자들은 의의 열매, 평강의 열매를 맺습니다. 의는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 평강의 열매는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열매.
우리가 요셉의 경우 정말 형제들에게 배반당하고 졸지에 타국의 노예로 팔립니다. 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 합니다. 십칠 년간, 십칠 년이 결코 짧은 기간은 아니죠. 또 가장 인생의 황금기, 젊었을 때 십칠 년간을 노예로, 옥살이로 보냈어요. 얼마나 억울할 수 있고, 얼마나 분낼 수 있고, 얼마나 혈기를 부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 중에 하나님을 경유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고 꿈을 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어려움 가운데도 하나님을 경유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경유하는 법을 배웠을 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형통함을 주셨고 또 지혜와 계시의 정신도 주셔서 꿈을 해석해서 결국 이집트 왕 앞에 설 수 있었고 칠 년 풍년, 칠 년 흉년의 고난의 만민을 구원하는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또 우리가 다윗의 인생을 보게 되더라도 사울 왕에게 쫓기는 엄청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을 내가 죽일 수 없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유다의 왕, 통일 왕국 이스라엘 왕으로 그를 높여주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승진의 루트입니다. 우리 삶에 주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 징계를 허락하시는 것, 다음 시즌에 허락하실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고 의의 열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의 열매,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마치 금을 연단하는 사람이 용광로 속에 넣고 풀무치라 또 불순물이 다 벗겨지기까지 망치를 때리는 것 같이 하나님의 온전한 도구가 되게 하셔서 모든 선한 일을 하기 위해 예비하게 하신, 아마도 우리 멘토 선생님이 그 모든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큰 회복의 역사의 시작, 한쪽이 절개하신 그런 부분을 보고 삼십육 년 전에 말씀하셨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처럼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기 위해서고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결국 이 고난을 통해 곧은 길을 만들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재정의 곧은 길, 건강의 곧은 길, 영성과 사역의 곧은 길, 가정의 곧은 길, 일터의 곧은 길. 그러므로 결코 낭망하고 절망하면 안 되고 연약하여 피곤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통해 허락하시는 그 유익을 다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모쪼록 고난이 오랜 것 같고 이해가 안 되더라도 주님을 신뢰함으로 이 고난을 통해 연단하시기 원하시는 부분이 무엇인지 묵상하면서 승리하실 때 우리를 하나님께서 요셉같이 다윗같이 하나님의 귀한 아들과 종으로, 딸과 종으로 귀하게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저 우리 모든 동역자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여, 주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은 결국 주님의 거룩하신 성품에 참여하고 유익을 주시기 위함인데, 주여, 피곤하고 낙심하지 말고 곧은 길을 만들어 고침을 받게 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다 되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반갑게 뵙겠습니다.